니네 그 중삼 때 뭐 배웠냐면 니네 제곱은 배웠지, 제곱.
네.
제곱이 뭐 제곱이? 뭐 어떤 걸 이렇게 제곱하는 거 아니야, 이렇게? 근데 그럼 거듭 제곱은 여기 추가해서 거듭 제곱이면 거듭해서 제곱하는 거예요. 그러면 x제곱이 그냥 x 곱하기 x였으면 그 거듭 제곱은 뭐 하는 거냐면 그냥 열나 많이 거듭해서 <laughs> 제곱하는 거니까 그냥 뭐 x의 n제곱하면 x를 다 곱해서 몇 번? 그 n번, n개 곱하란 얘기거든요. 그죠? 근데 봐봐. 근데 니네 지금까지는 지수라는 걸 자연수만 배워서 어 a의 제곱은 a를 두 번 곱하는 거고 a를 삼 제곱은 세 번 곱하는 거 했잖아. 근데 이제 뭘 배울 거냐면 이 지수가 실수까지 가거든요. 그래서 뭐 하냐면 a를 뭐 이분의 일 번도 곱할 거고 a를 루트 이 번도 곱할 거고 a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번도 곱할 거거든요. 지금 말이 안 되죠. 말이 안 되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건 지수가 다 자연수였으니까 이때 배운 거를 어 얘는 뻥은 아니잖아. 근데 이거 이때 했던 논리를 적용하다 보면 어떤 제한이 걸리면 어 다 지수가 유리수 되고 무리수 되고 양수, 음수 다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린 요런 걸 배워갈 거야. 그래 안 그래? 맞아? 그럼 봐봐. 그러면 그러면 봐봐. 우리가 구하는 게 야, 루트 이거 이라고 쓰죠, 이거. 얘가 무슨 뜻이죠? 얘가 뭐냐면 이거 루트 이는 제곱을 하면 이가 되는 수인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래서 구하는 거 봐. 그러면 우린 x라는 걸 어떤 수를 제곱해서 이가 되는 걸 얘를 그 제곱, 얘를 루트 이라 부르고요. 다른 말로 하면 그 제곱근 이 부르거든요. 그러니까는 제곱근 이라는 말하고 루트 이는 똑같은 말이야. 그러면은 우리 말하자면 요거를 구하는 건 제곱 이가 되는 건 하나만 있지 않을 거니까 요 방정식을 푸는 거죠. 그러면 얘를 방정식 풀 수 있고, 그럼 봐봐. 얘 첫 번째는 이걸 풀 때 방정식으로 해서 풀 수도 있고요. 그 두 번째는 뭐냐면 함수로 풀 수가 있거든요. 그럼 봐봐. 만약에 방정식 풀면 넘겨오세요. 넘겨와서 x제곱 빼기 이가 는 빵이 되는 거니까 얘는 합차하면 x 플러스 루트 이하고 x 빼기 루트 이하고 해서 는빵 x 값을 구하면 뭐 루트 이도 되고 빼기 루트 이니까 아 제곱해서 이가 되는 건 두 개가 있는 거 맞죠? 이렇게 푸는 게 그 방정식 풀이고요. 함수가 뭐냐면 봐봐.
얘를 함수로 풀면 이거거든요. 니네 함수와의 교점의 x값이 근인 거 알아요? 무슨 말인지 알죠? 왜냐하면 우리가 했던 게 x의 제곱이 이렇게 있고 이게 y는 x제곱이고 요렇게 가는 게 뭐 y는 x 플러스 일이면은 이걸 봐봐. 뭐 x의 제곱하고 x 플러스 일을 는 둬서 풀면 x값이 나오는 건 맞죠? 그래서 그 값이 교점이 뭐 여기 알파랑 베타면 알파랑 베타가 이 여기 근인 거니까. 그래서 함수의 교점이 근이거든요. 그러면 봐봐. 이거를 이제 방정식 풀든가 아니면 함수로 풀면 얘가 뭐냐면요. 봐봐. 당연한 얘기인데 지금 오늘은 쭉 개괄만 얘기할게. 부담스럽지 않게. 봐봐. 니네 지금까지 한 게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고 y는 지엑스라는 게 있으면 어떻게 했냐면 같아지는 값을 구할 거니까 f랑 지엑스랑 는 두고 넘겨와서 f 빼기 g라는 방정식을 만들어 풀었지. 지금까지는 이게 해온 게 여기서 요렇게만 해온 거거든요. 이제는 얘를 봤으면 거꾸로 가서 방정식이 아니고 두 함수의 교점으로 볼 수 있는 거니까, 그러면은 함수로 보는 건 요거를 y 쓰고 이렇게 y 써버리면 뭘 구하냐면 y는 x의 제곱이라는 이차 함수하고 y는 이라는 상수함수가 만난 교점을 구하는 거거든요. 그럼 똑같이 다 볼게. 그러면 그려보면 x제곱이 꼭지점 좌표가 빵 콤마 빵이니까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어 뭐야 씨 이렇게 나오면 그래서 y는 이가 뭐 이렇게 지나가 버리면 그때 값이 뿔마 루트 이가 나오는 거야. 이렇게 그거 하는 거예요. 이해돼요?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래서 지금 그 봐봐. 그래서 말하는 게 거듭제곱기라는 거는 연락 많이 더하는 거고요. 지금 아직 자연수만 말하는 거거든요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봐봐. 이 말이 연락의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건 되죠. 여기까지 되죠. 요 식을 풀 때 방정식 풀 수도 있고 함수 풀 수도 있고. 맞아? 근데 이거를 잘 봐야 돼요. 이 말이 별거가 아닌데 이 말이 되게 말이 웃기거든요. 이쪽이 말장난하는 단원이라서. 야 봐봐. 이거는 어떤 x란 수가 있는데 x란 수는 n제곱하면 a가 되는 수죠. 그러니까는 말해본 게 n제곱해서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우리가 뭐라 뭐라 부르냐면 어 이거를 a의 n제곱근 그래요. a의 n제곱근.
그러니까는 x는 하면 봐, 이거 봐. 이 말이면 x는 a를 n제곱하면 x 되는 수거든요, 이게. 그 말하는 거야. a의 n제곱근. 어? n제곱해서 a 되는 수. 그러니까 그 말만 좀 잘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봐봐. 니네 나오는 게 요 표현이 뭐냐면요. 봐봐. 지금 이게 x를 보세요. x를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가 요 n값이 짝홀에 따라 다르거든요. 왜냐면 예를 들어 볼게요. 그러면은 내가 그냥 쉽게 예를 들어 보면 우리는 실수만 구하자, 허수는 안 구하잖아. 실근을 구할 거니까. 야, 우리 허, 허수는 고일 때 복소수 빼고는 안 나와. 이제 옛날에 나왔었는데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봐봐. 예를 들어서 만약에 봐봐. x를 제곱해서 사가 되는 거는 x가 뭐뭐 있죠? 방정식 풀면? 뿔마 이가 있죠. 그러면 얘를 그 함수로 보면 아까 때는 하면 봐. 이어서 할게요. 그러면 얘는 x제곱이 요렇게 가는 함수니까 얘는 사는 이쯤에 지나가서 교점이 두 개가 나오는 거죠. 그쵸? 근데 봐봐. 예를 들어서 x의 삼 제곱이 팔이 된다 치면 이걸 풀어봐. 얘 그 실근 몇 개 있게요? 얘를 방정식 풀면요. x의 삼 제곱 빼기 이의 삼 제곱이 빵 되는 거니까 얘 쓰면 x 빼기 이 되고 x제곱이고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빵에서 되는데 다 알다시피 요 뒤에 있는 얘는 허근이 나오죠? 그러면은 여기서 근이 하나밖에 없죠? 이게 홀수일 때는 실근이 한 개 나오는 거거든요? 이해돼요? 근데 지금 그래서 봐봐. 요게 지금 홀수면요. 야, 이게 홀수면 팔도 한 개 나오지. 근데 봐봐. 만약에 x의 삼 제곱이 마 팔이 돼 봐봐. 그러면은 삼 제곱해서 빼기 팔 되는 수는 몇 개 있죠? 하나밖에 없죠? 누구밖에 없죠? 빼기밖에 없는 거 맞죠? 똑같이 이거, 이거 똑같이 풀든가. 인수분해해서. 맞아? 그러면 잘 볼게. 지수가요. 지수가 홀수면 여기 A 자리가 양수든 음수든 실근은 하나밖에 안 나와요. 맞아? 그쵸? 근데 봐봐. 이게 짝수면 봐봐. 짝수면. 짝수면은 이게 사일 때는 위로 지나가지. 만약에 봐. 그럼 해봐. 만약에 그럼 x의 제곱이 는 빵 되는 건 얘는 요 함수랑 y는 빵 교점 보는 거잖아. 그럼 y는 빵은 요래 지나가니까 아, 한 번 만나네. 그쵸? 근이 하나 있는 거 맞죠? 그러면 이런 거는요? 그러면은 x의 제곱이 마이너스 사일 수 있나? 빼기 사 되는 건 x가 뿔마 이아이가 있잖아요. 실수가 아니니까. 그래서 물어보는 게 짝수면은 요 a 값이 양수일 땐 두 개 있는 거고요. 영이면 한 개 있는 거고 음수는 없는 거예요. 그 얘기하는 거예요, 이거요. 근개수. 이해돼요? 그래서 요 말만 좀 잘 이해하면 되거든요. 오케이? 그죠? 여기까지 문제 없죠? 그냥 근데 이게 말이 나오면 좀 어려워요. 봐봐. 그러면 우리 아는 거 쥐뿔도 없지만 이거 해볼까요? 그러면 니네 그 옳은 것만 고르래요. 그러면 봐봐. 아까 우리가 뭐가 중요하다 그랬냐면 봐봐. 야, A의 n제곱근이 n제곱근이 x라고 하면 무슨 뜻이야 이게? 이 말이? 이 말은 x란 수를 n번 곱해서 a가 되는 수예요. 어? 그러니까 이 말을 쓰면 봐. 이 말을 쓰면 이게 x란 수를 n번 곱해서 a가 된 수란 얘기라고. 맞아? 그러면 봐봐. 그러면 우리 나보세요. 여기 그러면 요 n 값은 뭐를 봐야 돼요? n 값은 홀짝을 봐야 돼요. 그쵸? 이게 홀수번 곱해서 짝수번 곱해서 봐야 되는 거고요. 요 a 값은 양수, 음수 영을 봐야 되는 거 맞지? 왜냐하면 방금 본 게 여기서 짝수일 때는 n이 짝수면 a가 양수일 때 근 두 개 있고 영이면 한 개 있고 음수는 없고, 홀수면요? 이 a 값이 양이든 음이든 빵이든 한 개 있고 그거 한 거니까. 그래 안 그래? 요게 다거든요? 그럼 해봐. 근데 쥐뿔도 하는 거 없지만 해봐. 그러면 봐봐. 지금 이십칠의, 그러니까 의 붙은 게 a 역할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어떤 수를 어 어떤 수를 세 번 곱해서 이십칠 되는 건 뿔마 삼이다. 오엑스. 오엑스. 어? X죠. 왜죠? 얘는 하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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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값이고 봐봐. 요게 n 값이고 a 값이잖아요. n이 홀수죠. 홀수면 하나밖에 없죠. 뭐밖에 없죠? 삼밖에 없는 거 맞아요? 기억은 틀려요? 이거 잘 따라와 봐. 이거 봐봐. 그러면 니은번은 맞게 틀리게 봅시다. 야, 루트 사는 그냥 얼마? 그냥 얘는 그냥 이거 이죠. 그럼 이의, 그러면 얘가 지금 a 값이니까 요게 a 값이 양수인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세제곱근이면 이게 n 값이 홀수죠. 그러면은 이, 가, 이, 이게 a가 양이든 영이든 음이든 한 개 있는 거 맞아요? 없다는 건 뻥이죠. 그럼 니은번도 안 되는 거 맞죠? 이해돼요? 이게 홀수면은 a 값이 양이든 영이든 음수 하나 있는 거니까. 이 말이야. 어떤 수를 세 번 곱해서 이가 되는 게 없냐? 있어 없어? 이거 있어요, 그쵸? 아직 안 배웠지 마봐. 봐봐. 그러면 누가 있죠? 얘네 루트 이라는 게 어 이게 무슨 수라고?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. 근데 이거 알아요? 나 봐봐 얘들아. 봐봐. 지금 쓸 거 없어요. 여기에 안 써 있는 게 이게 아무것도 안 써 있잖아요. 비었잖아 여기. 뭐가 숨어 있는지 아냐? 여기에? 여기에 이가 숨어 있는 거야 이렇게.
그래서 왜냐, 이거 왜 안 쓰냐면 너무 많이 쓰니까 이건 안, 그냥 안 써. 퉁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 이가 있으면 뜻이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야. 맞아? 그러면은 삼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는 뭐라 쓸래요? 이거 x는 이거를 삼 제곱근 이라고 써요. 삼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. 이거 아직 안 배웠지만, 어? 그럼 일단 그 니은번은 틀린 거 맞아요? 말해봐.
네.
따라와요? 왜냐면 몇 개 있어 그러면? 한 개 있는 거 맞죠? 그러니까 지수를 잘 해놔야, 지수는 진짜 니네 그 고등수학이 전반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라서. 오케이? 그럼 보자. 그러면 디귿번 옳은지 틀린지 봐봐. 맞아 틀려요?
맞아요.
맞죠? 봐봐. 요 값이 a고요. 이게 n 값인데 지금 n 값이 짝수인 거죠. 그죠? 근데 a가 얼마? 빼기를 네 번 곱하면 십육이거든요. 그러면은 쓰면은 십육의 그 네제곱근이 그 뿔마 이냐. 그러면 실수인 거 고르는 건 뭘 고르냐 봐. 보시. 뭘 고르냐면 어떤 십육의 네제곱근이니까 네 번 곱한 거죠. 맞아? 그러면은 어떤 수가 있으면 어떤 수를 네 번 곱해서 십육이 된 수를 말하는 거예요. 그럼 이거를 방정식 풀든가 함수 풀든가 하면은 이거 어떻게 풀어 이거? 넘기면은 사제곱 빼기 이의 사제곱이잖아 이거. 는빵이니까. 합차하면 x제곱 플러스 이 제곱하고 x 플러스 이하고 x 빼기 나와서 는빵이면 뿔마이 나오는 거 맞죠? 얘는 허수니까. 그러면은 얘는 맞죠? 디귿번은. 괜찮아요? 왜? n이 짝수라서 양수라 두 개 있는 거예요. 그쵸? 그럼 봐봐. 그러면 리을번이 맞는지 틀린지 봐봐. 봐봐. 지금 리을번은 맞아 틀려요?
맞아요.
근데 차이가 뭐냐면요. 위에는 콕 집어서 이거 근중 실수인 것 하고 물어봤고요. 얘는 그냥 근만 물어봤죠. 그럼 근만 물어보면 네 개 있는 게 맞아요. 허근도 포함하는 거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리을번은 맞죠? 왜냐면 왜 맞아 이거? 야, 루트 팔십일은 구야 구. 그러면은 이게 구의 구의 네제곱근 x거든요. 그러면 이게 어떤 수를 제곱해서 구가 되는 수를 풀면 구하는 게 그러면 x의 사제곱이 뭐 구가 돼야 되는 거니까, 그럼 이거 해보면은 x의 사제곱 빼기 삼의 제곱이어서 이 합차해봐. 그럼 이건 x제곱 플러스 구 나오고요. x 플러스 삼하고 x 빼기 삼하고 이렇게 는빵 되는 거 맞죠? 그러면 여기서 뿔마 삼 나오고 얘가 x의 제곱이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뿔마 삼 아이가 나오는 거 맞아요?
얘는 실근을 묻는 게 아니니까 답은 그 리을번 되는 거 맞죠? 괜찮아요? 이해돼요? 지금 잘 볼게 이거에 이것만 하면 보면 돼요. 요 표 하나. 그래서 요 말이 나왔을 때 n이 짝수이면 a 값에 따라 양수면 두 개, 영이면 하나, 음수면 없다. 홀수면 a가 뭐든 하나씩 있다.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. 괜찮아요? 그쵸?